마련 여기어때 채널 아나운서 최민지입니다. 오늘은 GTX-A 개통과 용인 플랫폼시티 개발 호재로 주목받고 있는 입소문 좋은 현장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입니다. 우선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보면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 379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HLDNI 한라에서 시공 예정에 있는 1군 브랜드 주상복합 아파트로 지하 5층에서 지상 47층 총 415세대 규모로 조성 예정에 있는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세대 구성은 28평형과 39평형, 45평형 세 가지 평형대로 공급 중에 있고요. 서비스 면적을 극대화시킨 특화 평면 설계로 타사 대비 약 5에서 6평이 더 넓은 실사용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10년 동안 내 집처럼 거주하신 뒤에 10년 뒤에 확정된 분양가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보험 가입으로 세입자분들의 보증금과 가입금까지 안전하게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와 계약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분양가는 28평형 구조의 경우는 3억 원대부터 39평형 구조는 5억 원대 초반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평형대와 층에 따라서 분양가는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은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통장 상관없이 전국 누구나 선착순으로 계약하실 수가 있고요. 계약금 단 3,500만 원만 납부하시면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발코니 무상 확장과 최고급 가전과 가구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 특별함을 더했는데요. 해당 계약 관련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대표 번호를 통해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또 왜 선택을 하셔야 하는지 프리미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합리적인 임대가와 다양한 세제 혜택인데요. 해당 아파트는 부동산을 취득하는 게 아닌 전세형 아파트이다 보니 10년 동안 취득세와 소득세, 보유세, 재산세, 양도세 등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요. 다주택이 있어도 계약이 가능하고 주택수에는 일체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 해당 아파트는 기존 임차인에게 우선 분양권이 주어지기 때문에 추후 확정된 분양가로 보다 저렴하게 분양받아 내 집을 마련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 두 번째는 사통팔달 완벽한 쾌속의 교통 프리미엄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해당 아파트는 수인 분당선과 GTX-A 구성역을 이용할 수 있는 환상적인 더블 역세권의 입지를 갖추고 있고요. 최근 개통을 시작한 GTX-A 노선 구성역을 이용할 경우 서울 강남까지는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또 SRT 용인역 추진과 용인 플랫폼시티 내 복합 환승센터 예정이 돼 있고요. 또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으로 인해 수도권 남부의 교통 핵심지로 급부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 세 번째 프리미엄은 우수한 교육 환경과 완벽한 생활 환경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구성초등학교를 시작으로 구성중학교 그리고 구성고등학교까지 도보 통학이 가능한 명품 학군 밀집 지역인데요. 단지 주변으로는 학원가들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교육에서만큼은 기흥구 지역에서 최적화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해당 현장은 생활 인프라 또한 굉장히 훌륭한데요. 대형마트를 시작으로 백화점과 주민센터, 병원, 보정동 카페거리 등 편리하게 누릴 수가 있고요. 용인 민속촌을 비롯해서 에버랜드, 또 다수의 골프장까지 다양한 취미생활을 근거리에서 즐기실 수 있는 완벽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프리미엄은 용인시 최고 수준의 단지 조성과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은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와 넉넉한 동간거리, 완벽한 주차시설뿐만 아니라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테마시설들을 단지 곳곳에 배치해 만족감을 더했는데요. 기존 기흥구의 노후 아파트에서는 만나볼 수 없던 최고급 수준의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 호텔식 조식 서비스까지 제공해 특별함을 더했고요. 무려 700여 평의 어린이공원 조성과 함께 어린 자녀를 위한 작은 도서관과 주민카페 등 품격 높은 생활을 위한 배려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어 다섯 번째로는 다양한 개발 호재 프리미엄을 살펴보셔야겠는데요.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약 83만 평 규모의 용인 플랫폼시티 개발 사업을 비롯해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360조 원 투자와 SK하이닉스 반도체 120조 원의 투자를 유치한 용인시 처인구 남사면과 원삼면도 초인접해 있는 만큼 이 직주 근접의 프리미엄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미래 비전이 확실한 아파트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이 외에도 다시 한번 꼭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최근 수도권 신규 주택 공급 감소와 함께 건축비와 자재비, 인건비들이 급상승하며 서울은 물론 용인 지역 내 전세가와 매매 가격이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은 28평형 구조를 3억 원대 합리적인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 혜택으로 제공되고 또 발코니 무상 확장, 세대별 개별 창고, 고급 가전제품과 가구까지 모두 무상으로 제공해 내 집 마련의 문턱을 대폭 낮춘 일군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이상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그럼 이어서 유니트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그럼 지금부터 전용 면적 84 타입 39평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주변 아파트에 비해서 5에서 6평이 더 넓은 40평에 가까운 실사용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침실 3개와 욕실 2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채광과 환기성 또한 뛰어난 구조입니다. 그럼 전용 면적 84 타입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그럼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화사한 분위기가 눈에 띄는데요. 자, 먼저 한쪽을 살펴보시면 온 가족들의 신발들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또 하부도 살짝 띄어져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일상화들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현관 팬트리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부피가 큰 짐들 깔끔하게 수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세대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그럼 가장 먼저 현관 바로 옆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확인해 볼게요. 이곳이 온 가족이 다 함께 사용하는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이 공용 욕실은 안쪽으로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돼 있고요. 또 욕실용품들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슬라이딩 도어의 욕실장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 바로 옆에 있는 첫 번째 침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침실로 들어와 봤고요. 이곳은 자녀방으로 꾸며봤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또 뒤쪽으로는 창이 굉장히 넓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 마음껏 누리실 수가 있겠고요. 또 맞은편으로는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옷이나 침구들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 확인을 해봤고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 침실도 들어가 보시죠. 자, 두 번째 침실로 들어와 봤고요. 이 방 역시나 굉장히 넓은 공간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역시나 넓은 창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이곳은 가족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서재나 공부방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작은 침실들 먼저 살펴보셨는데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 침실 맞은편에 있는 공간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곳은요. 이렇게 한쪽 벽면에 장식장이 마련되어 있는 예쁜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공간인데요. 예쁜 그릇이나 와인잔들 이렇게 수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공간은 가벽을 세워서 알파룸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이 세대 구성원의 니즈에 맞게 방 하나로 온전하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가벽 없이 더 넓은 주방 공간으로 활용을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제 바로 옆에는 주방 팬트리도 마련이 돼 있는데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고 넓은 수납 공간 마련이 돼 있고요. 다양한 주방용품이나 생활용품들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온 가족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공간이죠. 거실도 함께 살펴보시죠. 자, 거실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정말 40평형 아파트가 부럽지 않은 넓게 트여 있는 시원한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반 아파트의 거실보다도 더 넓은 광폭 특화 설계로 더 넉넉한 공간 그리고 쾌적한 생활을 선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 뒤쪽을 보이시는 큰 창을 통해서는 채광과 통풍을 마음껏 누리실 수가 있겠고요. 위쪽으로는 우물형 천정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공간감을 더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거실 한쪽 벽면은 대형 아트 월로 꾸며져 있습니다. 특별히 인테리어를 하지 않으셔도 돋보이는 거실을 만들어 드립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공간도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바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번에는 주방을 살펴볼 텐데요. 기존의 84 타입에서는 볼 수 없는 굉장히 넓은 공간이 돋보이는 주방입니다. 자, 이렇게 대형 평형대에서나 볼 수 있는 8인용 식탁을 두고도 넉넉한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한쪽에는 이렇게 냉장고를 둘 수 있는 냉장고장도 설치가 돼 있는데요. 또 한쪽으로는 소형 가전이나 식재료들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돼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주방 더 안쪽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방 가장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렇게 풍부한 수납 공간을 갖춘 아일랜드장에 적용된 대면형 구조이고요. 또 주방 안쪽 구조를 보시면 디귿자형의 효율적인 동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하부장도 넉넉하게 마련돼 있으니까요. 주방 용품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주방 상판과 벽면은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자, 주방 한쪽에는 이렇게 주방 창도 설치가 돼 있는데요. 거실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통풍 구조로 환기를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가전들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가전으로는 렌지 후드와 인덕션, 그리고 광파 오븐과 식기세척기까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으로는 주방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도 확인해 보시죠. 자, 다용도실 안으로 들어봤습니다. 굉장히 넓고 또 깊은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둘 수 있는 공간 확인을 해주시고요. 또 이곳은 보조 주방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가스 쿡탑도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생선 요리 같은 냄새가 나는 요리들을 할 때 주부님들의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요. 또 환기창 역시 이렇게 크게 시공돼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다용도실까지 함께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메인 침실도 들어가 보시죠. 부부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메인 침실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굉장히 아늑하고 포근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 먼저 이렇게 큰 침대를 두고도 넉넉한 공간 확인을 해주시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까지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발코니 공간도 이어서 확인해 보시죠. 발코니 공간은 이렇게 커피를 한잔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봤는데요. 이 부부의 니즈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쪽으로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 설치돼 있고 또 한쪽에는 이렇게 수전까지 마련돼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서 침실 가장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도 살펴볼게요. 자, 침실 안쪽에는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앞쪽을 보시면 굉장히 넓은 파우더룸 공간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도 위아래로 넉넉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럼 드레스룸 안쪽 더 깊이 확인해 보시죠. 드레스룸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렇게 길고 깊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에는 깔끔한 수납을 위해서 이렇게 시스템 가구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제 옆쪽과 뒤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역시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부부 욕실까지 확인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부부욕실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부부욕실 역시 굉장히 좁지 않은 여유 있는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부욕실은 세면대와 샤워 공간을 분리해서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 쾌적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수납장까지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84 타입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구성역 플랫폼 시온시티 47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원하는 분들께서는요, 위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